센다이역입니다. 仙台の一番繁華街であるクリスロード。クリスロード。 일본 쌀값 오지게 비싸구만. 우와, 이게 5kg에 4만원. Oh my god. 일본의 돈키호테 싸다고 하지만 속을 수도 있어요. 싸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이 싸게 보이게끔 하는 이들의 전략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깜빡깜빡한 거는 여기에 그 주파수가 서로 달라서 그러겠죠. 센다이의 센다이역, 돈키호테 센다이역 쪽인데 2층. 여기 맨 과자 투생. 참, 그 사람들이 사게끔 관심이 있게끔 하는 저 진열 방식의 노하우는 좀 배울만 해요. 큐하이, 뭐 하이볼이라든가 그런 쪽에 있는데 사람들 이 세상 살아가는데 너무 힘든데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마취제 역할을 하는 게 술이라고. 상당히 물건이 많네요. 계란값 10개에 3,000원 정도. 그래도 비싸네요. 정말 예전에 비해서 물가 많이 올랐어요. 여기는 돈키호테 센다이 122지 본店. 여기 tax free는 5층에 있다고 그러네요. 3층은 가전 하는 데인데 일본의 가전과 한국의 가전을 보면 그대로 쓸 수 없게끔 교묘하게 시장에 벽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일본 거 한국 갖고 와봐야 채널이 다르고 한국 거 일본에 갖고 와봐야 안 되는 경우가 수두룩해요. 그리고 테레비, 여기에서 나오는 테레비들은 언뜻 보기에 무지하게 싸 보입니다. 거기다가 전시품 특별 할인이라고 하는데 이 전시품으로 나와 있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 휘도, 밝기를 거의 최대한으로 맞춰 있는 거예요. 즉 여기서 6개월을 켜놓고 이렇게 전시를 했다면 내가 알기로는 일반 가전에서 3년 정도 쓴 정도의 손상이 뭐 그래도 가격이 최우선의 우선이니까 사야 되면 사야죠. 애플 워치 관련해서 4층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뭐 일본의 유인은 사실 유니클로 이전과 비교는 아니에요. 유니클로 싸지만 경제적으로 가격도 있고 그리고 뭐 즐기실 때 딱 2년 정도 쓰면 입고 버리는 그런 패션을 추구해왔기 때문에 기존에 엄청 비싸게 팔던 브랜드들이 많이 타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제조 원가들도 엄청 낮기 때문에 뭐 이름 있는 브랜드들은 다른 노선으로 가야 돼요. 그들이 가고 있을 때는 캐리어 관련돼 가지고는 여러분들 여행 다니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자카트도 굉장히 보듬기가 쉬워요.